이건 내가 작년에 고3 수험생일 때 겪었던 얘기야. 내가 다녔던 학교는 기숙사가 딸려 있어서 집이 멀었던 나는 기숙사 생활을 했었어. 여름이 끝나갈 무렵 모의고사를 끝내고서 친구들이랑 장난삼아 폐가에 간 적이 있었어. 기숙사에서 가까운 뒷산에 있었는데 예전에 거기서 여학생 한 명이 자살을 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어. 폐가 안엔 꽤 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찾아온 건지 다녀간 것 같은 흔적이 여기저기 남아있었어. 좀 어수선할 뿐이지 무서운 느낌은 그다지 들지 않아 우리 넷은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. 뭐야, 일부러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것도 없잖아. 폐가라더니 별거 아니네. 야, 차라리 네 얼굴이 더 무섭겠다. 실망을 뒤로 한 채 우린 그렇게 기숙사로 돌아왔고 내 방에 모여 느긋하게 쉬고 있었는데 한 친구의 휴대폰이 울리는 거야. 친구는 전화를 받았고 곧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고선 바로 전화를 끊어버렸어. 우린 무슨 일인가 싶어 왜 그러냐고 물었어. 그랬더니
아깐 모처럼 놀러 왔는데 집이 없어서 미안해. 이번엔 내가 그쪽으로 갈게.
친구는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 내용을 말해주고는 그대로 내 방을 뛰쳐나갔어. 그것을 보고 덩달아 겁에 질린 다른 친구들도 도망치듯이 방을 나가버렸어. 나도 세 명을 뒤쫓아 가려고 했는데 그때 갑자기 내 휴대폰이 울렸어.
다들 나가버린 탓에 안절부절했지만 일단 난 그 전화를 받았어. 그랬더니
너는 안 놓칠 거야.
마치 분노를 억누르고 겨우 참고 있는 것 같은 가라앉은 목소리로 말하는 거야. 바로 휴대폰을 꺼버리고 난 곧바로 친구 방으로 도망치듯 달려갔고 그날은 내 방에 돌아가지도 못하고 친구 방에서 하루를 보냈어. 그리고 다음 날 난 바로 번호를 바꿔버렸어. 누군가 장난을 친 것이라고 애써 그렇게 생각했지만 한동안은 공부를 제대로 할 수가 없었어. 하지만 수험생인 만큼 정신 차리고 억지로라도 공부에 열중해야 했어. 그리고 어느덧 난 수능 준비를 하는 동안 그때 일은 자연스레 잊게 됐어. 그리고 봄, 난 원하던 대학에 합격했고 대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게 됐어. 그러던 어느 날 휴대폰에 음성 메시지 하나가 온 거야. 메시지를 재생한 순간 나는 잊고 있던 불안과 공포감이 한꺼번에 몰려왔어. 그때 그 목소리였어.
이젠 놀러가도 되지?